저희 천성레포츠는 모든 방문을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방문 시 미리 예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피브이파이브는 내부 공간이 굉장히 좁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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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하세요. 천성레포츠 백인철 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어, 야외나 이런 데서 영상 찍는 게 아니고 새로운 제품 설계가 끝나서 생산이 들어가서 어, 먼저 피브이파이브에 대해서 한번 어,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피브이파이브는 내부 공간이 굉장히 좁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팝업이 꼭 필요한 제품이라고 저희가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누구보다 빠르게 팝업 텐트를 완성을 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팝업 텐트. 이게 팝업 텐트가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차에서. 팝업 텐트 자체가 올라가 있는 상태. 측면을 보시면 곡선을, 측면 곡선을 맞춰서, 그리고 앞쪽도 보시면 앞쪽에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바람 저항까지도 다 계산했고요. 그리고 천정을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천정에 어, 이티에프이 flexible보다 한층 더 좋아진 flexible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최소한 뭐 삼 년 이상의 어, 내구성이 나오는 제품이고 사백사십 와트짜리가 들어가요. 전체 높이는 차량 높이가 천구백이고요. 천구백오예요. 그리고 요 높이가 지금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천칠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어떤 주차장도 모두 다 출입이 가능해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요 상태에서 이렇게 텐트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텐트가 올라갔고 높이가 중요해요. 지금 스타리아는 폭이 넓지가 않기 때문에 높이를 많이 할 줄, 할 수 없었는데 지금은 높이를 천오십까지 올렸어요. 그래서 성인 어떤 사람, 어떤 키가 큰 사람도 꼿꼿하게 서 있을 수 있을 정도 높이가 나와요. 천오십이고요. 그리고 폭, 폭이 천삼백입니다. 길이는 이천백오십에 높이가, 어, 천오십이 나오기 때문에 어떤 성인 두 명이라도 충분히 편하게 주무실 수 있고 앉아서도 꼿꼿하게 하셔서도 머리가 천장에 닿지가 않습니다. 지금은 모션 베드로, 자 보시면 모션 베드죠. 모션 베드로 설계가 되어 있어요. 저희 스타리아와 마찬가지로 이중 구조로 되어 있고요. 요거를, 어, 한번 텐트를 넣어 볼게요. 텐트를 넣으면 요런 구조예요. 어, 모든 창문에 다 티피유 장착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까 앞면에서 본 것처럼 탈거를, 탈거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모기장이나 전면 우레탄, 뭐 전면 오기장도 다 가능을 합니다. 텐트를 장착했을 때는 요런 모델로 요런 식의 느낌이 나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설계가 다 끝나서 에프알피가 제작이 들어갔어요. 구월 첫째 주에 생산이 완료가 되어서 차가 나오는 동시에 장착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고, 업자분들께서는 저 영업사원한테 전화를 하셔서 pv5를 개발하는 분들이 있다면은요, 팝업 텐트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빨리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